좌파 우파의 여론조사는 의미가 있죠. 선거 때 어느 쪽을 찍을지가 대충 나와. 이들은 고집이 세. 내 뜻대로 하겠다는 고집이 센 사람은 마음이 잘 안 변해요. 누구를 지지했어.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떻게든 상관없어. 오직 내 마음만 중요해. 사람은 그 사람이 좋은 줄 알았다가 나쁜 사람 같아. 잘못하면 마음을 바꾸거든. 근데 잘 안 바꿔요. 그냥 극단적으로 그 집착에 끌려가는 사람들이거든. 그래서 어리석음이야. 내가 좋아하는 마음 올라오면 그냥 좋은 거야. 그 사람이 잘하고 잘못하고 상관이 없어. 그런데 중도층이라 하면 그게 아니거든. 내가 아주 좋아하고 아주 싫어하는 마음이 극단적으로 있는 구구극자랑은 다른 거예요. 좋아했다가도 그 사람이 좀 잘못하면 싫어져. 그 마음이 쉽게 뒤집고 바뀌어지는 층이기 때문에 여론조사 지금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막상 조기 대선의 레이스에 돌입하고 그 후보의 면면을 다 본 다음에 직전까지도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층이지. 최후에 신중하게 보고 판단할 거예요. 이제까지 중도층은 그냥 거대 야당에 나오는 사람 대충 찍었는데 앞으로는 대통령이 이렇게 속썩이는 거 보고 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많이 봤으니까 그 수치를 대선 후보들이 토론도 하고 살아온 것도 보고 하면서 신중하게 찍을 거니까 지금 현재 여론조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